이 앞에 보이는 아씨방 이 건물이요. 아씨, 아씨방 맞죠?
아, 시방. 제가 아침마다 그 애기 어린이집을 보내고 있습니다. 좋아요, 인사해. 좋아요? 안녕. 네, 저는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출근할 겁니다. 저 이 시간이 되게 행복해요. 아이랑 천천히 어린이집을 가는 길이 좋아요. 그리고 아빠 오늘 생일인데. 아빠 생일인데. 박수. 이제 아이를 어린이집에 바-, 보냈고 이제 바로 출근을 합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아홉 시 반, 열 시까지 출근이기 때문에 딱 맞아요. 이때 출발하면은 한 아홉 시 오십 분 정도 도착을 합니다. 자, 이제 출근길인데 집에서부터 회사까지가 한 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차 타고. 제가 그 시간 동안에 이제 운전을 하면서 요즘에는 명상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신나는 노래를 듣다가 출근하는 시간을 조금 더 보람되게 보낼 수 없을까 하다가 제가 명상의 말씀을 이 시간만큼은 좀 들으면서 출근을 하고 있는데, 어, 이거를 듣고 출근을 하면은 굉장히 마음이 평안해져요. 일을 대하는 태도도 좀 달라지고 마음이 정말 더 심란하면은 저는 그때는 이제 불경 음악을 듣습니다. 그러면은 <laughs> 정말 어, 색-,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laughs> 고마워요. <laughs> 능곡에 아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laughs> 돌아다니면서 자주 만납니다. 자, 여기가 본동인 거죠. 그리고 본동이고 이제 여기서 바라봤을 때 우측이 부속 A동 공유부엌이 생길 곳이고, 이제 저기가 왼쪽 편이 부속 B동.
네. 네. 공유부엌이 생길 곳이고
그리고 본동에는 뭐가 들어서냐, 이제 여러분들 상상해 보세요. 여기가 다 지어졌다고 생각하고 이제 딱 들어가면은 넓은 공간이 있고 이쪽에 카페가 생길 거죠. 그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하면은 여기서 타서, 어.
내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쪽, 이쪽 이제 공유부엌, 예, 공유부엌의 창고로 이용될 공간입니다.
네, 공유부엌.
여기가.
음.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복도가 이렇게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이쪽이 전시장이에요. 그래서 커피를 한 잔 타서 여기 앉아서 커피를 드셔도 되고, 커피를 들고 전시장으로 가서 여기가 이제 전시장으로 꾸며질 건데,
아, 이게 빨리 완공이 돼서 어, 진짜 빨리 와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지금 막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아, 기대, 기대가 많이 돼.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여기 왔으면 이걸 꼭 보고 가야 돼요. 일로 와봐요.
어? 뭐 또 남았어?
여기에 단청 모양이 그대로 다 있어요. 그래서 어, 처음 지어질 당시에 그렸던 단청이고, 모양, 지붕 모양 자체도 그렇게 생겼죠?
풍경도 달려 있습니다. 예전에 지었을 때 옛날 구조물로 단청 모양을 썼다는 걸 남기고 싶습니다. 기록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십사 시간을 전부는 아니더라도, 어, 어느 정도 보여드렸는데, 저는 이제 고양시에서 능곡지역 도시재생 사업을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능곡역, 옛 능곡역 재생 사업도 하고 있고, 또 능곡시장 활성화 사업도 하고 있고, 또 오늘 또 교육도 진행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보람, 보람 있어요. 이런, 이런 일들을 하면서 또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분명히 의미가 있는 일들이고, 저희가 이제 미래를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고양시의 미래를.
되게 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사이에 지어진 건물들이 거의 박제처럼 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이게 재개발이 무산되면서 아무래도 그런, 그런 것들이 좀 보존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 건물, 이 앞에 보이는 아씨방 이 건물이요. 아씨, 아씨방 맞죠?
네.
여기가 이제
아, 시방.
옛날에 산부인과, 소아과라고 해서 지금 예, 저기 자국들 있죠?
아, 어, 저기 위에 있네요. 산부인과.
진짜 오래된 건물 같아요. 딱 봐도.
진짜 이 간판들이 진짜 오래된 간판들이 많아요.
옛날 이 느낌들이 간판도 형광등이 달려있어요.
비디오. 아, 저희 사업구역에서 약간 벗어난 지역인데 여기도 굉장히 운치가 있어요. 딱 보면은 어, 뭔가 팔, 구십 년대로 돌아간 느낌을 줍니다.
실제로도 어, 드라마에서 많은 어, 로케이션을 쓰죠.
음.
그다음에 여기 할머니 북어탕.
능곡에서 되게 유명한 맛집입니다. 북어탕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중에 한번 능곡 들리시면은 한번 맛보시면은 맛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 여기는 정말
점이 그냥 박제해 놓으셨어요.
여기만이 그냥 과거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네, 그런 곳이죠.
그리고 여기도 되게 유명한 집인데 식사료가 오천 원이잖아요. 근데 안주가 진짜 열여섯 개인가? 거의 스무 개 가까이 나옵니다.
네, 반찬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실비타운이라고. 그래서 여기는 예약을 못하면 못 들어간대요.
네.
지금 사람이 없다고 그냥 들어가시면 내쫓아, 내쫓깁니다.
<laughs>
예약 안 했으면은. 이게 상권이 그냥 형성이 된 게 아니야. 역사가 뭔가 유, 어, 유래가 있어.
이유가 있...
여기에 웨딩홀이 있었기 때문에 그에 파생된 상, 상권들이 생긴 거지 그냥 아무렇게나 생긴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가 맞아요. 여기도 원래 시장길이었어요. 지금 저기 가운데 도로가 났기 때문에 시장길이 끊, 끊긴 것 뿐이지 여기가 원래 시, 시장길이었었어요.
네, 이제 제가 카메라를 받은 지 이제 이십사 시간이 돼서 제 촬영은 여기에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정말 욕심 같아서는 내일도 내일 모레도 계속 이 카메라를 잡고 싶은데 그래도 다음 타자한테 넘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요. 저의 이십사 시간 어, 재밌게 즐기셨나요? 고양시를 위해서 일하고 고양시에서 잘 노는 정말 고양시의 청년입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일을 하면서 굉장히 보람을 느껴요. 세상에 의미 없는 일은 없다고는 하지만 저는 이 일을 하면서 굉장히 의미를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나중에 우리가 여기 능곡을 찾아왔을 때 나이를 먹고 십 년, 이십 년이 지나서 이제 능곡을 찾아왔을 때 그래도 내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다면은 굉장히 뿌듯할 것 같아요. 이제 저희 말고 또 고양시의 다른 청년들은 아, 뭐 청년이 아니더라도 고양시의 다른 분들은 어떤 일상을 보내고 계신지 너무 궁금한 거 궁금해, 예, 궁금해요.
저도요.
어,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다음 타자로 바톤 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까지. 안녕.
안녕.
어, 저의 남편이거든요. 남편 생일상을 차렸습니다. 이거 제가 다 한 거예요.
잡채 이거 원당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저희 남편이 제가 차린 생일상 먹고 탈이 났어요.
<laughs> 한 끼도 못 먹었어 오늘.